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톨스토이의 명작이죠. 이것을 같이 발췌독으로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수레에 묶인 말이 걸을 수밖에 도리가 없듯이 인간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다. 그러므로 인간이 일한다고 하는 사실의 가치는 인간이 호흡하고 있는 사실의 가치와 다를 바가 없다. 그보다 오히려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는 점이다. 그 동서문화사에서 나온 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의 책 앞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오늘 아마 주 내용이 인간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인간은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이런 문제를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고전을 읽고 삶을 성찰해 본다입니다. 그리고 어, 책을 강독하면서 기존의 통념과 책을 읽고 난 후에 어, 변화된 것을 발견하는 시간, 그리고 새롭게 보이는 것, 새로 행동에 달라진 점, 마음의 심리적으로 변화한 점, 이런 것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그것을 글로 쓰고, 어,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는 단편인데요. 이 책이 출판된 출판사는 굉장히 많더라고요. 동서문화사도 있고, 그리고 자화상, 이렇게 예쁜 매화꽃이 표지로 실려있는 출판사도 있고요. 그리고 문예출판사, 그 다음에 열린책들, 그리고 이렇게 어린이들을 위한 푸른숲과 창비책이 있었습니다. 이 창비하고 푸른숲에 있는 책들은 조금 기존의 앞에 있는 책들보다 내용이 좀 짧고요. 그리고 어휘나, 어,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쉽게 돼 있어서 초등학교 한 사, 오학년 정도 되는 학생들도 볼 수 있는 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굉장히 반갑고 좋았습니다. 아, 저는 석영중 교수님의 그 플라톤 아카데미에 나와 있는 톨스토이에 대한 소개를 듣고 참 재밌게 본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책을 읽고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재밌어요. 톨스토이 도덕에 미치다. 어, 석영중 교수님이 톨스토이 문학 작품 구십 편을 아주 간단간단하게 요약해서 제시하고, 그것과 아울러 톨스토이가 추구하고자 했던 그의 삶, 그리고 일상에서 겪었던 아내하고의 그 심한 전쟁, 그 전쟁의 방법들, 뭐 일기, 폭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소개하고 있어서 굉장히 술술 잘 읽히는, 어, 그런, 어, 책이었는데요.
이 책에 보면 맨 끝에 에필로그에 톨스토이가 그럼 인간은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잘 사는 방법을 요약적으로 제시해 놓았는데 바로 이런 거예요. 일단 환락의 도시를 떠나 시골로 가야 한다. 자신이 먹을 것은 자신의 손으로 해결해야 한다. 그래서 육체적인 노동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고요. 결혼은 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썼는데 톨스토이는 서른네 살의 나이에 열여덟 살인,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열여섯 살 어린 아주 예쁜 그런 탱탱하고 예뻤겠죠. 열여덟 살 그런 아내를 얻었거든요. 그런데 그 아내와 알콩달콩 이렇게 재밌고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굉장히 싸웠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그리고 어, 모든 사람을 형제처럼 사랑해야 한다. 착하게 살고 남을 위해 살아야 한다. 거짓말하지 말아야 한다. 곡물과 채소만 먹어야 한다. 술과 담배는 끊어야 한다. 과연 그랬을까? 이런 생각 들고요. 어렵고 복잡한 예술은 다 버려야 한다. 항상 죽음을 생각하며 겸허하게 살아야 한다. 이런 항목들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음, 시골로 가야 한다. 이거 하고 그, 어, 항상 죽음을 생각하며 겸허하게 살아야 한다가 굉장히 공감이 가고 끌렸어요. 제가 한 최근 사 년 정도 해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 잃, 잃었는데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저희 어머니께서 돌아가셨고, 그 다음에는 우리 시아버지, 그리고 친정아버지, 그 다음에 제가 살아오면서 굉장히 의지하면서 삶의 소소한 문제들까지 상의를 했었던 그런 선생님들께서 이천십구 년 그리고 올해 초 또 이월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이렇게 보내면서 아, 삶이란 이렇게 문지방을 넘는 일 같구나. 이렇게 너무나 쉽게, 어, 오늘 저녁에 소소하게 통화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갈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오늘을 보낼 때 죽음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정말 소중하고 아끼듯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일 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한 신기료장이가 마누라와 자식을 거느리고 어느 농가에 새들어 살고 있었다. 집도 땅도 가지고 있지 않아 구두를 만들고 고치며 살아가고 있었다. 삭도는 허라고 곡물은 비싸기 때문에 버는 족족 먹고 살기에 바빴다. 신기료장이는 마누라와 번갈아 입는 모피 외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나마 다 해져서 누더기가 되어버렸다. 신기료장이는 교회 모퉁이를 돌았다. 사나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게 되었다. 교회를 지나 뒤돌아보았다. 사나이는 벽에서 떨어져 움직이기 시작했다. 어쩐지 이쪽을 보고 있는 것 같았다. 신기루장이는 더러 겁이 나서 이렇게 생각했다. 혹시 갔다가 무슨 병변이라도 당하면 큰일이지. 내가 입고 있는 것을 홀랑 벗어줄 수도 없고, 아, 그냥 지나쳐 가자, 제기랄.
그리하여 신기료장이는 한길 복판에서 발을 멈추고 혼잣말을 했다. 도대체 너는 뭘 하는 거냐, 세묜? 사람 하나가 재난을 만나 죽어가고 있는데 너는 겁을 집어먹고 훌쩍 도망가려고 한다. 내가 뭐 큰 부자라도 된단 말이냐? 가진 물건을 빼앗길까봐 겁이 나는가? 세묜, 그건 좋지 않은 일이다. 그리하여 세묜은 되돌아서서 사나이에게 다가갔다. 이, 이 책 동서문화사 책은 이제 신기료장이라고 나오는데 다른 책들은 뭐 그 구두장이 또는 신발 만드는 거니까 제화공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번역이 돼 있습니다. 어, 신기료 장이나 또는 신기료 그 장수라는 말로 쓰고 있는데요. 음, 이제 조금, 어, 요즘에 잘 안 쓰는 말이어서 좀 낯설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신기료장이가 이제 돈을 벌, 받을 일이 있어서 마을로 갔다가 그 돈을 받으면, 어, 모피코트를 만들 그 가죽을 사려고 했는데 돈을 못 받고 조금 받은 게 있어서 그걸로 숨 먹고 이제 혼자 돌아오고 있는 부분인데 이제 많은 부분을 좀 제가 이렇게 발췌하느라고 조금 뺐어요. 그리고 오다가 이제 어떤 사람이 옷도 다 벗고 이렇게 덜덜 떨고 있는데 그거를 보고 지나치려다가 네, 그 양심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죠. 너 뭐 하고 있는 거냐, 세묜 이러면서 돌아가게 되는 그런 첫 장면 부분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 번에 있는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세묜이 다가가자 사나이는 그제야 제정신이 든 듯 고개를 돌리고 눈을 떠 세묜을 바라보았다. 사나이의 그 시선이 세묜의 마음에 들었다. 그래서 펠트화를 땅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허리띠를 끌러 그 허리띠를 펠트화 위에 놓은 다음 외투를 벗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자, 이걸 입어요. 자. 세묜은 사나이를 부축하여 일으켰다. 사나이는 일어섰다. 세묜은 보았다. 깨끗한 몸에 손발도 거칠지 않으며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었다. 세묜은 그 어깨에 외투를 걸쳐주려 했으나 팔이 소매 속으로 잘 들어가지 않았다. 세묜은 두 팔을 끼워주고 옷자락을 잡아당기고 앞을 여며준 다음 허리띠를 메어주었다. 세묜은 집을 향해 걸었다. 낯선 사나이는 한 발짝도 뒤떨어지지 않고 나란히 따라 걸었다. 찬바람이 세묜의 루바슈카 밑으로 스며들었다. 차차 술이 깨면서 추워져 왔다. 세묜은 코를 훌쩍거리며 몸에 걸친 마누라의 재킷 앞솥을 여미고 걸으면서 생각했다. 아니, 이건 어떻게 된 모피 외투람. 모피 외투를 마련하러 갔다가 외투를 없애고 벌거숭이 사나이까지 거느리게 됐으니 이거 마트료나가 야단일 텐데. 그래서 이제, 어, 마누라한테 혼날 거를 막 걱정하면서 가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에서 좀 특이한 거는 뭐냐면 시선이 마음에 들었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눈빛을 딱 보고 마음에 들었다고 이제 표현하고 있는 장면이죠.
마트료나는 더욱더 화가 치밀었다. 가죽도 사지 않고 단 하나밖에 없는 외투를 낯선 벌거숭이 사나이에게 입혀가지고 집으로 끌고 오다니. 그리고 나가버리려고 하다가 발을 멈추었다. 속상하긴 하지만 이 사나이가 누구인지 알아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네, 그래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마누라가 이제 보자마자 이제 막 화를 내고, 그리고 이 마트료나의 이제 마음이 나와 있는데 마트료나는 보자마자 이제 확 나가려고 하다가 아니, 도대체 남편이 데리고 온 이 남자가 도대체 누구지? 좀 알아봐야겠다. 이렇게 하는 장면입니다. 사 번인데요. 마트료나는 다시 욕설을 퍼부으려고 하다가 문득 낯선 사나이를 쳐다보자 말이 막혔다. 그러니까 눈이 또 딱 마주쳤는데 보자마자 이제 막 욕을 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된 거죠. 사나이는 죽은 듯이 앉아 있었다. 걸상 끝에 앉은 채 꼼짝도 하지 않았다. 두 손으로 무릎 위에 올려놓고 목을 가슴에 떨어뜨리고서 눈을 뜨는 일도 없이 무언가를 목을 조르기라도 하는 듯 사뭇 얼굴을 일그러뜨리고 있었다. 마트료나가 입을 다물고 있으므로 세묜은 그러 이렇게 말했다. 마트료나, 당신에겐 하느님도 없소? 이 말을 마트료, 이 말을 듣고 마트료나는 다시 한번 낯선 사나이를 쳐다보았다. 차츰 마트료나의 기분이 가라앉았다. 그녀는 문 앞에서 발길을 돌려 난로 한쪽 구석으로 가서 저녁, 저녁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세면도 눈이 마주치면서 데리고 오게 됐고, 그리고 또 마트료나도 눈이 마주치자 어, 그냥 밥 준비를 하러 가는 장면이죠. 오 번입니다. 미하일은 세면이 어떤 일을 가르쳐도 금방 배워 사흘 뒤에는 벌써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마치 이제까지 구두만 꿰매온 것 같은 솜씨였다. 그래서 이 이제 사나이가 누구냐면 마-, 미하일이에요. 이름이 뭐냐 물어보니까 미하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같이 살자. 그 대신에 일을 해라. 그래서 이제 일을 가르쳐 주는데 일을 삼 일 배우더니 다 하는 거예요. 어, 이 세면이 평생 해온 일을 그 하는데 더 잘하는 거죠. 자, 육 번입니다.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일주일 또 일주일 그리고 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미하일은 여전히 세면의 집에 살면서 일했는데 세면의 보조공으로 소문이 자자하게 퍼졌다. 보조공이 더 유명해진 거죠. 세면의 보조공 미하일만큼 모양 좋고 튼튼한 구두를 짓는 사람이 없다고 하여 이웃 마을에서까지 구두 주문이 밀려들어 세면의 수입은 점점 늘어갔다. 어느 겨울날의 일이었다. 세면이 미하일과 마주 앉아서 일을 하고 있는데 방울을 잔뜩 단 삼두마차 소리가 요란히 들렸다. 창문을 내다보니 그 마차는 바로 가게 앞에 섰다. 그리고 젊은 사람이 마부색에서 뛰어내려 마차 문을 열자 마차 안에서 모피코트를 입은 신사가 내렸다. 그리고는 세면의 집을 향해 입구 층계를 올라왔다.
신사는 거기서 나온 가죽을 손가락으로 가볍게 찌르며 세묜에게 말했다. 주인, 이 가죽이 무슨 가죽인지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이봐, 이 가죽이 무슨 가죽인지 안단 말인가? 세묜은 가죽을 만져보고 나서 대답했다. 썩 좋은 가죽입니다. 그야 물론 틀림없이 좋은 가죽이지. 바보 같으니라고. 자네는 이제까지 이런 가죽은 보지도 못했을걸? 독일산이야. 이건 이십 루블이나 주었다고. 세묜은 겁을 먹고 말했다. 저 같은 사람이 어찌 구경이나 했겠습니까? 그야 당연하지. 어디 이 가죽으로 내 발에 꼭 맞는 구두를 지을 수 있겠나? 예. 하면서 이제 그 온 신사가 세묜에게 이제 물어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지을 수 있고 말급쇼 나으리. 신사는 느닷없이 소리를 질렀다. 지을 수 있고 말급쇼라고? 너는 누구의 구두를 짓는지 무슨 가죽으로 짓는지를 명심해야 해. 나는 일 년을 신어도 찢어지지 않고 모양이 변치 않는 구두를 원해. 그렇게 만들 수 있다면 일을 착수하여 가죽을 재단해. 하지만 안 될 것 같으면 손도 대지 마. 미리 말해두겠는데 만약 구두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모양이 변하거나 하면 네 놈을 감옥에 넣어버릴 테야, 테다. 만일 일 년이 넘도록 모양이 변하지도 않고 찢어지지도 않으면 삭으로 십 루블을 주겠다. 세묜은 더럭 겁이 나서 대답할 말을 잃고 미하일 쪽을 돌아다 보았다. 그러고는 팔꿈치로 미하일을 쿡 찌르면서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어, 이봐, 어떻게 하지? 미하일은 그 일을 맡으십시오 하는 듯이 고개를 약간 끄덕였다. 세묜은 미하일의 고갯짓을 보고 일 년 동안 일그러지지도 찢어지지도 않을 구두를 주문받았다. 똑똑히 알아둬라. 일 년간은 끄떡없도록 꿰매야 한다. 무시무시하게 말하고 있는 신사 양반입니다. 신사는 이렇게 미하일에게 말했다. 세묜도 미하일을 돌아다 보았다. 그런데 미하일은 신사의 얼굴은 보지 않고 그 뒤에 구석을 응시하고 있었다. 네, 특이하죠, 여기가. 마치 누구인지를 알아내려고 하는 듯한 표정이었다. 물끄러미 응시하고 있는 미하일은 갑자기 싱긋 웃더니 얼굴이 활짝 밝아졌다. 신사는 구두를 신고 모피 외투를 입자 문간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그런데 허리 굽히는 것을 잊었기 때문에 문에 이마를 세게 부딪혔다. 신사는 욕설을 퍼붓고 이마를 문지르며 마차를 타고 가버렸다. 네, 이 신사가 이제 나가다가 이제 허리를 굽히는 걸 잊었다는 거예요. 이게 허리 굽힌, 굽힐 일이 없는 사람이죠. 너무 교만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이제 머리를 쾅 부딪히게 만들어요.
자, 칠 번입니다. 미하일은 이르는 대로 신사의 가죽을 탁자 위에 펼쳐놓은 다음 칼을 들어 재단하기 시작했다. 점심때가 되어 세면이 일어나 보니 미하일은 신사의 가죽으로 슬리퍼를 꿰매놓고 있었다. 세면은 앗 하고 크게 소리질렀다. 대, 이게 대체 웬일일까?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미하일은 일 년이나 우리와 같이 지내면서 또 한 번도 실수한 일이 없었는데 하필이면 지금 이런 잘못을 저지르다니. 예, 이제 뭐 감옥에 쳐넣겠다고 막 그렇게 막 얘기한 건데 그 장화를 안 만들고, 예, 그런 거죠. 나으리는 굽이 있는 장화를 주문했는데 미하일은 평평한 슬리퍼를 만들어 버렸으니 가죽을 영 버리고 말았다. 나으리에게 뭐라고 변명을 해야 한단 말인가. 이런 가죽은 구할래야 구할 수도 없을 텐데. 세면은 미하일에게 말했다. 아니 여보게, 이 무슨 짓인가. 자넨 나를 못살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나으리는 장화를 주문했는데 자넨 도대체 뭘 만들었나. 세면이 미하일에게 말하고 있는데 바깥문의 고리쇠가 덜컹거리더니 누군가가 문을 두드렸다. 창문으로 내다보니 누군가 타고 온 말을 비끌어매고 있는 참이었다. 나가보니 그 신사의 하인이 아닌가. 어, 뭔 일이 있을까요? 그래서 장화 만들기로 했는데 슬리퍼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아까 왔던 하인이 오고 있습니다. 구든지 뭔지 하여간 장화는 이제 필요 없게 되었어요. 나으리는 돌아가셨으니까요. 아니 뭐라고요? 여기서 저택으로 돌아가시는 도중 마차 안에서 돌아가셨어요. 마님께서 아까 나으리가 주문하신 장화는 이제 필요 없게 되었으니 그 가죽으로 죽은 사람에게 신기는 슬리퍼를 지어달라고, 그리고 다 꿰매기를 기다려 그 슬리퍼를 가지고 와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미하일은 테이블 위에서 마름질하고 남은 가죽을 집어 둘둘 뭉치고 다 된 슬리퍼를 꺼내어 탁탁 소리내어 털고는 앞치마로 곱게 닦아 하인에게 내밀었다. 그러니까 미하일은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그죠? 팔 번입니다. 미하일이 세면의 집으로 온 지도 이제 육 년이 되었다. 세면은 자기 제자가 대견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 이제는 어디서 왔는지 묻지도 않고 다만 미하일이 나가면 어쩌나 그것만을 걱정하게 되었다. 창밖을 내다보니 정말 깨끗한 옷차림을 한 부인이 자기 집 쪽으로 향해 오고 있었다. 부인은 모피코, 모피 외투를 입고 긴 목도리를 목에 두른 두 계집아이의 손을 잡고 있었다. 다만 한 아이는 다리를 가볍게 절룩거리며 걷고 있었다. 여인은 바깥 층계를 올라와 입구로 들어와서 문을 열더니 먼저 두 계집아이를 안으로 들여보낸 다음 자기도 방 안으로 들어왔다. 저 이 아이들이 봄에 신을 가죽 구두를 맞출까 해서요. 세면이 미하일을 돌아다 보니 미하일은 우두커니 앉아 두 계집아이에게서 눈길을 떼지 않고 있었다. 여기가 이제 좀 특이한 이제 장면인데요. 육 년이 됐어요. 그리고 어, 여자아이들 둘이가 이제 데리고 이제 한 부인이 온 거죠.
여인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다. 벌써 육 년 전의 일입니다. 이제 이렇게 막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이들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부인이 이제 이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이 두 아이는 일주일도 못 되어 천의 고아가 돼버렸던 거예요. 아버지는 낳기 사흘 전에 죽고 어머니는 아이를 낳고 하루도 못 살았으니까요. 나는 그 당시 남편과 농사를 지으며 살았는데 이 아이들의 부모와는 이웃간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친엄마가 아닌 거죠. 그런데 갓난아이 둘만 남았으니 정말로 야단이지 뭡니까. 거기 모인 여자 중에 젖먹이를 가진 사람은 나뿐이었어요. 낳은 지 겨우 팔 주밖에 안 되는 첫 아들에게 젖을 주고 있었죠. 그래서 내가 임시로 두 계집아이를 맡기로 했죠. 그런데 내가 낳은 애는 이 년째 되는 해에 죽고 그 뒤 낳지를 못했죠. 한편 살림살이는 차츰 나아져 지금은 이 거리 상인들의 소유인 방앗간을 맡아보고 있답니다. 급료도 넉넉해서 유복한 살림을 꾸려가기는 합니다만 아이가 생기지 않는군요. 정말 이 두 아이가 없었더라면 혼자 쓸쓸해서 어떻게 살았겠어요. 이 두 아이는 내게 있어서 촛불과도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를 키우게 된 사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제 미하일, 자네는 어, 보통 인간은 아닌, 보통 인간은 아닌 모양이니 자니를 붙잡, 붙잡을 수도 없고 꼬치꼬치 캐물을 수도 없네. 그런데 꼭 한 가지 알고 싶은 것이 있네. 어떻게 자네 몸에서 그런 빛이 비치는지, 그리고 왜 세 번 싱긋 웃었는지 그 까닭을 말해주게나. 그러자 미하일은 대답했다. 제가 벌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천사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어느 날 하느님은 한 여자에게서 영혼을 빼앗아 오도록 빼앗도록 제게 명령하셨습니다. 제가 인간 세계에 내려와 보니 그 여인은 몹시 쇠약한 몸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쌍둥이 딸을 낳았던 것입니다. 갓난아이는 어머니 곁에서 꼬무락거리고 있었으나 어머니는 젖을 줄 기운도 없었던 것입니다. 여인은 제 모습을 발견하자 하느님이 부르러 보내신 줄 짐작하고 매우 슬프게 흐느끼며 말했, 흐느끼며 했, 말했습니다. 아, 천사님, 남편은 숲으로 나, 숲에서 나무에 깔려 죽어 바로 며칠 전에 장례식을 치른 참입니다. 내게는 형제자매도 큰어머니, 작은어머니, 할머니도 없기 때문에 이 갓난애들을 거두어 줄 사람이 없습니다. 제발 제 영혼을 가져가지 마시고 이 아이들을 내 손으로 키우게 해주세요. 어린아이는 부모 없이는 살지 못합니다. 이제 이렇게 말했다는 거, 말한 거죠. 그러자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내려가 산모의 영혼을 거두어라. 그러면 세 가지 말의 의미를 알게 되리라. 즉, 사람의 내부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그것을 알게 되면 하늘나라로 돌아올 수 있으리라. 이게 이제 그 사이에 잠깐 떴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애기 쌍둥이 낳은 엄마가 데려가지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미하일이 어, 그 영혼을 데리러, 데리러 갔다가 하나님께 저는 도저히 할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죠. 열두 번째 마지막 장인데요. 이게 이제 십이 번까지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천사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이런 일이, 이런 일을 깨달았다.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살피는 마음에 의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어머니는 자기 아이들의 생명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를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었다. 부자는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지 못했다. 저녁 때까지 무엇이 필요한지, 산자가 신은, 신는 장화인지 죽은 자에게 신기는 슬리퍼인지를 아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도 허락되지 않았다. 이 말은 뭐냐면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게 뭐냐면 자기 명을 아는 게 허락되지 않은 거예요. 예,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죠. 그런데 이 부자가 와가지고 막 큰 소리로 일 년 동안 신어도 망가지지 않고 흐트러짐이 없는 그런 신발을 주문했는데 자기가 집으로 돌아가는 그 사이에, 그러니까 몇 분 뒤에 죽을 거를 모른 거죠. 몇 분 뒤에. 그러니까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은 거는 내가 언제 죽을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모르는 거죠. 인간이. 인간이 그러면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거를 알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미하일 천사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 어, 사람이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네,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가더라 하는 거죠. 그 쌍둥이 아이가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고 없는데 그 이웃에 있는 아줌마가 이 아이를 보고 사랑해서 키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몰라요. 그, 어, 부자 신사가 와가지고 막 신발을 주문하잖아요. 엄청나게 무시무시하게. 그러면서 자신이 돌아가는 길에 마차에서 죽을 거라는 걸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웃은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책 말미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한 가지를 더 깨달았다. 바로 뭐냐면 사람들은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한다는 거를 이제 알았다는 거예요. 이 작품의 핵심 세 가지입니다. 어, 작가는 왜 미하일이 깨닫는 시간을 육 년째 되는 날로 정했을까요? 이 작품이 십이 번으로 끝나는 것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톨스토이의 이 작품을, 어, 다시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